Hope. 우리 모두가 꿈꾸는 큰 희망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열지 못한 새로운 문을 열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달려가게 해줍니다. 우리의 첫 시작과 앞에 펼쳐진 모든 것이 바로 희망입니다. 뱅크 오브 호프는 한 분 한 분이 꿈꾸는 희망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응원합니다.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Welcome to Bank of Hope.
안녕하세요. 저는 한미 텍스 포럼 김세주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다룰 사항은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오면서 어, 새로 바뀔 가능성이 높은 어, 세금 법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저는 세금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오늘 제가 드리려는 거는 드릴 말씀은 어, 세금 변할 수, 변, 아직 세금은 변하지 않았죠. 왜냐하면 아직 법안이 어, 의회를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통과, 통과는 한 어, 여름쯤 통과를 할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이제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세금의 변화, 어, 특히 그 투자나 어, 기업에 관련된 이런 세금의 변화를 간단하게 다뤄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제일 큰 거는 이제 기업에 대한 세금 부과인데, 기업이 지금 현재 어, 이십일 퍼센트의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아, 수익에 대해서. 근데 이것을 이제 이십팔 퍼센트로 올린다는 것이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증권가에서는 이십팔 퍼센트가 아니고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어떤 절충안이 마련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미국에서 지금 현재 전체 세금의 부담이 일반 시민들이 부담하는 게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어, 자료가 나오고 있고, 기업이 부담하는 세금은 한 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나오기 때문에 그 격차가 너무 크고, 그래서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원하는 그 중산층을 살리기 위한 이런 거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기업이 세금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 어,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로 올라가게 되면 기업 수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업 수익이 거기서 이제 떨어지게 되고, 기업 수익이 떨어지면, 아, 그 기업이 재투자하는, 어, 할 때 필요한 돈이 또 줄어들게 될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아, 기업의 세금이 올라가게 되면 주식, 주식 가격은 떨어지는, 어, 그 떨어지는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실제로 우리가 들여다보면 기업들이 우리 어, 투자자들이 기업들 분기 실적을 바-, 발표할 때 발표하는 기업 수익과 실제로 세금을 내기 위한 기업, 기업 수익이 좀 다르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떤 그 loophole, 그 이제 빈틈을 갖다가 좀 메꿔 놓겠다는 거겠죠. 아, 그리고 이제 트럼프 정부 때, 아, 기업 세금을 많이 낮춰줬는데 그 낮춘 게 결국 아, 어떤 재투자라든지 그 설비 투자라든지 그런 데는 별로 도움이 안 되고 이제 주식을 다시 사들이는 자사주 구입에 돈이 많이 쓰였기 때문에 세금을 내너, 아, 내려준 게 별로 그, 어, 경제에는 도움이 안 됐다. 이런, 어, 결론, 이런 결론을 가지고 이제 기업 세금을 올리, 올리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기업은 한 그 정도 될 것이고요. 아, 근데 이제 우리가 개인, 개인 세금이 이제 변화되는 게 우리한테는 직접적인 영향을 더 많이 주겠죠. 그래서 개인 세금 중에서 이제 가장, 가장 크고 가장 중요한 게 Capital Gains Tax입니다. Capital Gains라는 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식을 뭐 십 불에 샀는데 아, 이십 불에 팔았다. 일 년, 일 년 후에. 그렇다면 capital gain이 십 불이 일어났는데 그 십 불에 대한 세금입니다. 그게 지금 현재는 아, capital gains tax rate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아, 바이든 정부에서 원하는 거는 그 capital gains tax를 우리 ordinary income tax, ordinary income으로 잡아서 아, 그 자기 income tax bracket에 맞춰서 이제 세금을 내게 한다는 거죠. 아, 그렇게 되면 아, 그 세금을 내야 되는 그 bracket 안에 들어가는 사람은 아, 세금이 지금 현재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어, 삼십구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어마어마하게 세금이 예, 많이 늘어나게 되는 그런 어, 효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아, 지금 일부 투자자들이나 일부 어드바이저들은 그 어, 지금 가지고 있는 IRA account 같은 거를 Roth 아이알에이로 옮기라고, 지금 세금이 쌀 때 아, 거기에 대한 세금을 내고 나중에 돈을 찾을 때 세금을 낼 필요가 없는 Roth 아이알에이로 바꾸라는 그런 어, 어드바이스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하나 더 어, 그 세금 capital gains tax rate를 올리는 거에 또 더불어서 어, 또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부동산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 부동산을 만약에 어, 그 어, 상속을 받았다. 상속을 받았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는 step up이라는 그 조항이 있습니다. Step up은 내가 어, 상속을 받을 당시의 가격이 원가가 되는 걸로 어, 그 원가가 바뀌는 거죠. 근데 그 원가가 바뀌는 거는 이제 만약에 여러분의 뭐 부모님이 뭐 빌딩을 하나 샀는데 그걸 백만 불 주고 샀다. 근데 현재 그게 이백만 불이 됐다. 그러면 이백만 불에 대한 이익이 되고 그걸 팔게 되면 백만 불에 대한 세, 아, 이익에 대한 세금을 내셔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step up이라고 그래가지고 만약에 내가 상속을 받았, 받았는데 현재 가격이 이백만 불인데 아, 뭐 내일 그걸 팔았습니다. 오늘 상속을 받아서, 아, 받아서. 근데 그렇게 되면 아, 우리 부모님은 백만 불에 샀고 지금 현재 가격이 이백만 불인데 백만 불 이익이 된 거에 대한 세금을 내는 게 아니고 내가 그걸 상속받은 오, 오늘의 가격, 오늘 현재 이백만 불이면 그게 내 코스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금이 발생하지가 않죠. 근데 그 조항을 없앤다는 거죠. 아, 바이든 행정부가 원하는 거는 그 조항을 없애게 되면 여러분들은 전체에 대한 그 세금을 내셔야 되기 때문에 특히 이제 보통 우리가 상업용 부동산을 사게 되면 매년 감가상각이라는 걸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 어, 많은 경우에는 내 cost base가 제로인 경우가 있습니다. 세금 혜택을 받아서 그동안에. 그렇게 되면 백만 불에 주고 샀지만 그 백만 불에 대해서는 아, 이미 세금으로 혜택을 받기 때문에 이백만 불에 팔게 되면 아, 이백만 불 전체가 다 내가 세금을 내야 될 부분이 되는 거겠죠. 아, 그래서 이제 그게 우리가 그 염두에 두어야 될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요. 단지 이제 capital gain tax increase나 아니면 이런 step up은 거기하고 상관이 없겠지만 아, 이, 이 바이든 tax plan의 계획은 그 인컴이 한 사십만 불 정도가 이제 기준으로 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일 년 인컴이 사십만 불 미만인 경우에는 이런 세금의 변화가 나한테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고요. 아, 사십만 불이 넘어가면 이제 그 다음부터 뭐 capital gains에 대한 그 혜택이 없어지게 되는 셈이, capital gains tax, 그러니까 더 낮은 세율로 적용이 됐던 어, 그게 이제 나한테 어떤 혜택을 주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가 그 어떤 부동산을 상속받아서 그걸 팔게 된다 그러면 내 인컴이 그 해에 팔고 나면 인컴이 아, 그동안에는 뭐 인컴이 사십만 불 미, 미만이었다고 하더라도 부동산을 상속을 받게 되면 그 해에 인컴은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만 불 위로 올라가서 또 그 더군다나 거기에 이제 step up이라는 그런 조항이 아, 내가 거기에 대한 혜택을 받지, 받지 못하게 되면은 많은 세금을 내게 되기 때문에 아, 이게 만약에 아, 그 어, 의회를 통과해서 이제 법으로 바뀌게 되면은 어, 그때 가서 준비를 하게 되면 좀 늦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 전에 어, accountant나 아니면은 뭐, 뭐 tax advisor나 아니면 상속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변호사하고 상의를 하셔가지고 미리미리 그 변할 수 있는 세금 법을 에 대해서 이제 대비를 해 두셔야겠죠. 그리고 추가로 한 가지 더 덧붙일 수 있는 거는 가능성은 얼마나 클지, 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요번에 세금법이 변하면서 어차피 의회에서 뭐 그 공화당과 민주당이 서로 이제 합의를 볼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지금 step up이라는 그 조항을 없애면서 동시에 텐 thirty-one exchange라는 것도 같이 없앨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 통과가 될지 그건 확, 어, 크, 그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지는 않는데 어쨌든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텐 thirty-one exchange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내가 어떤 부동산을 샀을 때 아, 이제 가격이 올라서 그걸 팔았을 경우에 그 이익에 대한 세금을 내셔야 되는데 또 다른 비슷한 다른 빌딩을 어, 사게 되면 그게 이제 계속 미루어질 수 있는 거죠. 그걸 텐 thirty-one exchange라고 하는데 텐 thirty-one exchange를 아, 이 폐기하겠다. 이런 이런 게 이제 바이든 정부가 원하는 세금 아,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겁니다. 그러니까 텐 thirty-one exchange가 불가능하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세금 그 capital gain에 대한 세금 혜택도 못 받는 상태에서 텐 thirty-one exchange마저 안 되게 된다면 어, 세금에 대한 부담이 어, 굉장히 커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것도 잘 주시하고 어, 법안의 방향도 좀 그, 어, 잘 알고 계시고 보고 있어야지 거기에 대한 대비책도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